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류팀장입니다. 분당과 죽전 양방향으로 가기 좋은 용인시 모현읍 동림리 타운하우스 안내드리겠습니다. 공기 좋은 숲세권에 총 오십 세대의 단지형 마을로 입구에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요. 단지 입구까지는 언덕 없는 완전 평지입니다. 특히 난방비 절감되는 공기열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. 남향에 거주 편한 이 층 구조입니다. 도보 삼 분 거리에 편의점과 죽전과 수지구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. 자차 삼 분이면 능원 아이씨 진입해서 분당과 죽전, 광주로 가기 좋은 위치입니다. 자차 오 분이면 초등학교와 광역버스 정류장, 마트, 병원, 은행, 상가 등 생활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요. 자차 십오 분이면 분당과 죽전 양방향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구조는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, 기반시설은 난방비 절감되는 공기열 보일러와 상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. 총 오십 세대에 현재 열 세대 분양 중에 있고요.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대지는 공유지분 사십칠 평, 건평 삼십칠 평에 실사용 면적 육십삼 평입니다. 지하주차장으로 세대당 두 세대씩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. 이쪽으로 이렇게 창고 공간 개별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주차하시면 각 세대로 이렇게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해서도 세대로 바로 가실 수 있겠습니다. 분양가는 육억 팔천만 원이고요. 건축주분이 최대한 조정해드린다고 하니까 그 부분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테라스 마당과 잔디마당 조경수 되어 있고요. 제가 그럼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세대 현관입니다. 전실 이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신발장 일곱 칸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스탠드장과 전신 거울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거실입니다. 거실과 주방 다이닝 공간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입니다. 잔디마당 쪽 보실 수 있게 이렇게 거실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티비 놓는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이렇게 마당 쪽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주방과 다이닝 공간입니다. 기역자 형태로 주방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
자, 삼 구 인덕션과 싱크볼, 식기세척기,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. 이 안쪽으로 빌트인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와 세탁기, 건조기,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. 기본 옵션 이렇게 잘 갖춰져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. 이렇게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이 이렇게 또 수납장 되어 있고요. 지하 주차장에서 이렇게 바로 세대로 올라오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 층에 이쪽에 세면대 되어 있고요. 분리형으로 일 층 욕실입니다. 자, 샤워부스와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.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. 이렇게 방 사이즈 뭐 적당히 크게 잘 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성인 자녀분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이쪽으로 이렇게 선반장 세 칸과 붙박이장 두 칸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일 층에 방 하나, 욕실 하나 되어 있었고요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계단 중간에 이렇게 픽스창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 층에 작은 거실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편백나무로 지붕 쪽 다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편백나무 마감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에 이 층에 공용 욕실입니다. 이쪽에도 환기창과 샤워부스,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층에 마스터룸입니다. 이쪽도 다 편백나무 마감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방 사이즈는 크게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넓은 이 층의 마스터룸입니다.
자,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세면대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부부욕실 되어 있습니다. 자, 비데와 욕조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시스템장 디귿자형으로 환기창 크게 잘 되어 있고요. 시스템장과 이렇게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. 드레스룸 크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층에 마스터룸과 드레스룸, 욕실 되어 있었고요. 이쪽에 추가로 공용 욕실 되어 있었고, 이쪽으로 이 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. 이쪽 방은 뭐 서재나 컴퓨터 방 이런 걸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아기 있으신 분들은 아기 방으로 활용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과 편백나무로 지붕 마감되어 있고요. 이 층 테라스 공간입니다. 포치 시공돼서 이렇게 비 안 맞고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. 이쪽도 조명과 이렇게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